반갑습니다. 12월 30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. 오늘 연말 좀 회식한다고 늦게 들어왔는데요. 오늘은 미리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제 걸로 간적을 미리 좀 올렸는데, 유타임, 센티지, 푸신, 티엔루샹 이게 힘이 없으니까 그렇게 좋은 종목은 없더라고요. 제가 지금 들어와서 보니까 유타임 같은 경우도 세력선에서 이제 돌긴 뒀지만 3,900만원, 900만원 정도 해서 한 4%, 5%, 6% 정도 올랐고, 센티지는 이 바닥에서 시작이 됐으니까 아래 돌림을 해가지고 했으면은 이렇게 좀 가능성이 있었을 것 같고, 푸시는 이제 미끄러지면서 여기 한번 다시 팍 치켜 오를 때, 그때 이제 좀 하셨으면 됐을 것 같고, 티엔루샹은 아예 거래대금 없는데 축 올리려다가 9%막 올리려다가 200주 20만원, 40만원, 50만원 이건 그냥 장난치는 거죠. 이 자체가 600만원 되니까. 저는 이제 들어와가지고 저는 이제 키오라 파마슈티컬스하고 이제 앱하비스트 이 두 종목을 했는데요. 100만점에 1억 6천 이제 텐데, 간만에 이제 저는 이 바닥에 들어가지고 30% 정도 먹고 나왔습니다. 이거 순간 그냥 1, 2분 만에 바로 치고 올라가가지고 바로 먹고 나오고, 그 다음에 키오라 같은 경우는 이 세력선 근처에서 이거 좀 미리 더 이제 좀 한번 try 해볼만 하거든요. 자리가 세력선이기 때문에 한번 여기 쳤는데 당장 들어가는 것보다는 시간 천천히 보면서 돌아가는 힘이 있는 거 보면서 매수하셔야 됩니다. 이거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대놓고 들어가든지 뒤에 한 30분, 1시간 뒤에 끌어올리면서 힘이 들어올 때 올라가는 방법도 있고, 그건 이제 자기가 이제 여러 번 하면서 타이밍을 좀 찾아야 되는데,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한번 쳤다가 빠졌다가 세력선 근처에서 한번 다시 치고 올렸기 때문에 보통 이러면 이제 한 단계까지 내릴 수도 있거든요. 이제 그런 거를 감안하면서 좀 매매를 해야 되고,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해서 밀리면 한번 더 들어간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해야 되고, 아니면 여기 이제 떼놓고 이제 슈팅 나와주면은 오케이인 거고, 그러니까 이제 대응 방법들을 자기가 찾아야겠죠. 저 같은 좀 힘을 보면서 들어가는데, 윗단에서는 이제 제가 이게 한 깔짝깔짝 하면서 좀 힘을 보면서 저는 사실 조금씩 먹고 나왔습니다. 깔짝깔짝 하면서 조금씩 먹었는데, 지금 이제 그 돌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돌 거냐 여기서 돌 거냐, 진짜 최악으로 여기서 돌 거냐, 그런 것들을 이제 봐가면서 힘을 보면서 좀 해야 되고, 시간대 매매에 가깝게 이렇게 매매를 하든지, 그건 자기 선택사항입니다. 선택사항.
그런 것 좀 힘을 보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건 어쨌든 저는 타이밍에 맞게 이제 들어가서 이제 좀 먹고 나오고, 나머지는 뭐 이렇게 뭐 정상적인 간중 종목 오늘 뭐 올려준 게 어저께 올려준 거기 때문에 크게 뭐 이렇게 좀 좋은 건 없네요. 오늘 정상적으로 했었으면은 장 초반에 뭔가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, 정상에 이제 좀 바라보면서 했어야 될 종목은 이 종목도 나쁘지 않았고, 처음에 이 종목하고 키오라하고, 키오라 정도였네요. 예, 뭐 오늘은 지금 시간대는 이제 좀 볼만한 종목이 장 시작하면서부터 안 봐가지고 저 흐름을 좀 정확하게 좀 잘 모르겠는데, 딱 좋은 건 안 보이네요. 지금 보니까. 이 종목이 이제 유지를 해주면 좀 키오라 정도 하고, 얘도 이제 한번 내렸다 올렸기 때문에 키오라 좀 간종을 해야겠네요. 없네요. 나머지 좀 키오라도 크게 한번 치고 올린 거라서 크게 좋은 건 아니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키오라밖에 없네요. 간종할 만한 종목은 한번 좀 지켜보면서 행보 힘을 보고 치고 올라가는지, 치고 올라가면은 구간적으로 뭐 치고 올라가는 구간들을 좀 정해가지고 먹고 나오는지 그런 것들을 좀 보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간단하게 여기까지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